도전과 성장에 힘찬 에너지가 넘쳐흐르는 오늘의 한양대학교. 그 출발점에는 이 계단을 오르내리는 젊은 학생들과 똑같은 열정을 가졌던 한 젊은이의 집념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였던 1939년 과학기술교육으로 나라를 구하겠다는 백남 김현준 박사의 건학이념이 이 땅에 처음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 이후 한양대학교는 근면, 정직, 겸손, 봉사의 네 가지 덕목을 갖춘 사랑의 실천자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는 CEO 사관학교로 불리죠. 문제 해결력, 통찰력, 추진력, 창의력이 우수하고 언제 어느 곳에서도 리더의 자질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실용학풍, 사회의 힘이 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최소 전공 이수학점 상향 조정, 단과대별 차별화된 교육과정, 리더십 인증제 시행, 국내 최초 사회봉사단 설립, 동문 중심의 함께한대 운영 등을 통해 인성까지 겸비한 리더들을 키웁니다.
한양대학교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성장사와 일치합니다. 격동의 7, 80년대, 경부고속도로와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그리고 멀리 뜨거운 사막의 건설 현장에서 한양대 출신들이 맹활약해 국가 기간산업을 일으키는 중추로서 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2000년대로 넘어오면서 정보통신 분야를 주도한 것 또한 한양대학교였습니다. 정보통신 분야의 BK21 사업단이 수차례 평가 1위를 기록하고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많은 연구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제는 미래 산업을 예측하고 이끌 신성장 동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 삼성전자와 함께 만든 소프트웨어 학과와 현대자동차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미래자동차학과가 대표적입니다.
또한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그대로 옮겨놓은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는 대한민국 학연산 클러스터의 롤모델입니다. 수도권 대표 산업단지인 안산, 시화공단을 배경으로 경기 테크노파크, LG이노텍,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등이 자리하고 있으며 수많은 기업들이 한양대학교와 함께 호흡하며 수업과 현장의 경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The Engine of Korea가 한양대학교의 슬로건이 된 배경입니다.
한양대학교가 다른 대학들과 구별되는 장점은 학제 간 융합 전략에 있습니다. 서로 다른 학문들을 새롭게 융합하고 통섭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이러한 융합 환경 속에서 다이아몬드형 인재가 나옵니다.
다이아몬드형 인재란 3C 역량을 갖춘 인재를 말합니다. 3C란 창의, 소통, 통섭을 뜻합니다. 한편 융복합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 위에 한양대학교만의 독창적이고 독보적인 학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융합전자공학부, 미래자동차공학과, 파이낸스 경영학과, 정책학과 등은 실제 특정 전공에 한정하지 않고 폭넓고도 복합적인 전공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활발하게 진행되는 한양인 독서 대축제의 호응도 뜨겁고요. 학생들이 평생에 걸쳐 필요한 교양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는 책 읽는 한양인 세상을 바꾼다는 모토 아래 고전 읽기 등 책을 통한 인문학 인증제를 도입했습니다. 또한 교양교육원을 기초융합교육원으로 개편하는 등 오래전부터 교양교육 강화를 통해 창의적인 인재 배출에 힘써왔습니다. 기업의 리더로, 한류의 주역으로, 사회와 문화의 이슈메이커로, 대한민국의 대표로 한양인이 뛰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는 최근 교육과학기술부가 선정하는 재정지원 사업에서 Triple Crown을 달성했습니다.
학부교육 선진화 사업, 산학협력 선도사업, 교육 역량 강화 사업이 그것입니다. 이는 한양대학교가 잘 가르치는 대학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교육과학기술부가 한양대학교의 그러한 특성을 공식 인증한 것이기도 합니다. 교양교육, 융복합교육, 실용교육의 강화라는 3대 축을 중심으로 대폭 개선한 교육과정, 그리고 자율책임 경영으로 더 향상된 단과대학들의 경쟁력이 이러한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양대학교는 건학이념인 사랑의 실천을 바탕으로 창의력과 실용적 전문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양은 오늘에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큰 세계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한양의 도전 정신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바꿔나갈 것입니다.
여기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한양의 H정신이 있습니다. 세상의 희망이 될 열정을 키웁니다. 존엄한 명예를 소중한 가치로 여깁니다. 세상을 바른 길로 인도할 가장 큰 힘은 정직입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위한 사랑의 실천자를 육성합니다. 한양대학교는 H정신을 가슴에 품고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한양 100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힘찬 도전을 지금 시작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꿈을 위한 여정입니다. The Spirit of Hanyang. 한양대학교.